스스로 깨달았다고 자부하는 것은 천명을 아는 것만 못하고, 그리고 잘 알았다고 아는 채 하는 것은 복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는 것만 못한다. 스스로 깨달았다고 자부하는 것은 천명을 아는 것만 못하고, 자기가 무엇을 잘 안다고 아는 채 하는 것은 복을 위하여 힘쓰는 것만 못하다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. 회불여명 지불여복. 회불여명.
모일 회 아니 불 같을 여 목숨 명.
스스로 깨달았다고 자부하는 것은 하늘의 명을 안 것만 못하고 지불여복.
알 지 아니 불 같을 여 복 복.
뭘 안다고 아는 체 하는 것은 복을 위하여 힘쓰는 것만 못하다. 회불여명 지불여복. 지금까지 사색명상 306번째 시간이었습니다.